세상 모든 냄새가 공격처럼 느껴지는 사린. 한편 구영은 본가에서 연락을 받는데
퇴근하고 들르라고요?
아, 니들 주려고 반찬 좀 싸놨어.
아, 집에서 음식 냄새만 나도 힘들어서 안 돼요.
그럼 어떡하나? 불고기 잔뜩 재놨는데.
그 순간 거부할 수 없는 단어를 포착하고 퇴근 후 엄마표 불고기를
불고기?
아, 아, 왜 이렇게 말랐어?
만끽하러 가죠.
진짜 엄마 덕분에 오랜만에 너무 잘 먹었다.
그러면은 불고기 재운 거 좀 싸줄 테니까 집에 가서 한 번 더 먹어.
안 돼. 냄새 때문에 살인이 힘들어한다니까.
아유, 무슨 입덧을 그렇게 유난스럽게 한대니?
그날 밤 야근 중에 사린이의 휴대폰이 울리는데
네, 어머니.
저녁은 먹었니?
네.
요즘 입덧 때문에 많이 힘들다며?
조금요.
그래도 억지로라도 뭐 좀 챙겨 먹고 구영이도 좀 챙겨서 먹이고.
네?
애가 네 눈치 보느라 집에서 밥을 못 먹고 여기 와서 저녁을 먹는데 얼마나 허겁지겁 먹는지 보는 내가 다 속상하더라.
죄송해요.
먹은 것도 없는데 체하겠네요.